오늘은 지난 시간의 내용에 좀 더 부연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3절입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일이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버림받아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영생이 주어지는 거고, 사람의 일이란 예수님이 큰 힘과 능력을 소유한 세상적인 메시아가 되어 당신 백성들을 이 땅에서 사람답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건데요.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베드로를 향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신 것이요. 그러니 결국 사람의 일이란 그리스도를 통해 내 뜻을 펼치고 자신의 존재 가치나 만족이나 영광 등을 챙기는 건데, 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쫓게 하는 이게 바로 사단이고 마귀의 행사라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2장 9절입니다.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에 하신 말씀인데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사탄의 회당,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 이는 유대주의를 일컫는 말로 인간의 행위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르는 말인데요. 그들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성실하게 산, 특히 율법으로는 정말 부끄럼 없이 살려고 애쓰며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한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럼에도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으로 다른 이들에게 자신을 과시하며 자기들의 영광과 가치를 챙기는 그런 사람의 일을 추구했는데, 예수님이 그런 이들을 사단의 회당이라 하신 거지요. 요한복음 8장 43절 44절인데요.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런 율법주의와 인본주의에 빠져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줄 모르는, 그러면서도 우리 아버지는 한 분뿐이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네 아버지는 마귀다. 너희가 믿고 아버지라 부르는 그는 마귀고 너희는 마귀의 자식이다 라고 서슴없이 말씀하시는 거지요. 조금 전에 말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행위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그런 믿음 아닌 믿음으로 오히려 자신의 영광과 가치를 챙기며 다른 이들에게 나를 과시하는 이런 사람의 일을 추구하는 자들은 그들이 아무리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라 해도 그는 마귀고 그들은 마귀의 자식이라는 거지요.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는데, 그렇다면 오늘은 어떨까요? 오늘날도 예배당에 모이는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 중 어떤 이들이 하나님을 사람의 일을 해주신 분으로 알고 믿고 그를 아버지라 한다면 그분이 과연 하나님이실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교가 전부 사람의 존재와 가치와 위상을 높이는 사람의 일을 그 목적으로 합니다. 사람의 성숙, 사람의 행복, 사람의 구원 등 모든 종교의 주인공이 사람이라는 거지요. 사탄은 하나님 중심의 나라를 사람 중심으로 바꾸자 하는 세력입니다. 사탄은 사람들이 예배당에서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부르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살짝 변개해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을 사람의 일을 해주시는 분으로 둔갑시키는 거지요. 성도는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의 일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지, 무슨 행위나 사람의 일로 살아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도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가능성이나 주체성 등 사람의 일을 예수님의 은혜와 공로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그분의 하나님의 일을 믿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묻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29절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신 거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각자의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라는 은혜와 율법, 믿음과 행위 사이에서 분투하며 점차 행위에서 믿음으로, 율법에서 은혜로, 사람의 일에서 하나님의 일로 자신을 옮겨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자기 부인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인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바로 이 말씀을 덧붙이신 거지요. 34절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잘 이해되었으리라 믿고요. 계시록 14장 4절을 보면 천국에 있는 구원받은 모든 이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 하는데요. 이 말씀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린 양 예수를 따르지 않고는 누구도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 믿음의 길을 걷기 바랍니다. 믿는다는 건 믿음의 대상에게 나를 전적으로 맡기는 걸 말하는데요. 그래서 나에 대한, 즉 사람의 일에 대한 믿음이 줄어들수록 예수님에 대한, 즉 하나님의 일에 대한 믿음이 커지게 되는데, 이 믿음이 바로 사람의 일을 떠나는 육적 자아의 죽음인가 동시에 하나님의 일을 믿는 영적 생명으로의 부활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주위에 예수 믿음은 능력받고 승리하고 번영한다고 가르치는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왜곡해 사람의 일을 가르치는 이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속지 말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사람의 일을 해주는 분으로 조장하고 가르치는 이런 세력을 예수님이 사단이라 하시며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